1기신도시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, 동의율 때문에 또 세대 간 갈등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. 동의를 안 했다가 선도지구에서 탈락이라도 된다면 모든 화살은 비동의 세대로 전가될 수 있는 상황으로 동의는 무조건 해야 하는 분위기입니다. 우선 선도지구 평가 항목에는 낙후도, 편리성, 선도지구 효과를 분석하는 항목과 주민동의 여부만 보는 항목이 있는데 가점 비중이 다른 건 10점이지만 주민동의 여부는 60점입니다. 가장 많은 비중을 주면서도 입지 즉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 한계가 아닌 유일하게 주민들이 바꿀 수 있는 점수입니다. 60대의 6년은 30대의 6년과 같은 시간이 아닙니다. 투자 방식도 30대처럼 공격적이지 못합니다. 안정적인 게 좋고 변화가 싫습니다. 1기신도시 90년대 집을 사거나 청약이 되었던 사람들은 90년대 30대 지금의 60대들입니다. 그들에게 6년 후 새집 줄게 분담금 5억 내세요 하면 동의하고 할 사람 몇이나 있을까요? 여건이 안 돼서 동의 못하는 겁니다. 하지만 젊은 세대들은 단지 자신의 재테크 자산 증식의 수단을 맡고 있는 늙은 꼰대로 밖에 안 보일 겁니다. 갈라치기, 세대 간 갈등, 혐오가 디폴트인 나라 대한민국.